안녕하십니까. 미술심리진단 2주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그 대체적인 강의 소개하고요. 그리고 미술심리진단의 과정 부분을 조금 설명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이제 핵심 키포인트를 제가 조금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 부분 오늘 조금 강조하면서 제가 다시 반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전체적인 성격 이론 부분이 중요하다라는 거 지난 시간 조금 복습해 보면 성격 이론을 조금 알아야지 그림이 보인다라고 했고요. 그리고 성격 이론 다음에 우리가 이제 대상이라고 하는 거, 대상이라고 하는 것은 피검자일 수도 있고 내담자, 이 내담자가 그린 이제 그림이 있겠죠. 그리고 그림을 우리는 어떻게 한다고요? 예, 그림을 평가한다. 그림을 평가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던 얘기 쭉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림 평가를 우리가 하는 궁극적인 이유는 뭐냐? 예, 치료 목표를 하기 위해서, 치료 목표를 세우기 위해서. 결국 우리가 이 전체적인 이 프로세스를 우리가 미술 심리 진단이라고 하는 과정이다라고 지난 시간에 설명을 했습니다. 평가하고 진단하고 약간 혼돈이 될 수가 있는데 평가를 한다는 것은 그림 안에 여러 가지 요소가 있잖아요. 네, 요소, 뭐 상징이라든지 뭐 형식이라든지 그 다음에 내용이라든지 기타 등등의 요소들이 어떤 의미가 있는 건지 이런 것들을 해석하고 분석해서 결국엔 대상이 무엇을 원하는지, 어떤 부분을 원하는지를 파악한다고 그랬어요. 결국 그림에는 뭐가 대상에 어떤 것이 있다고 얘기를 했었죠? 네, wants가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결국 그 대상의 욕구, 결국 욕구를 우리가 찾아서 그 대상이 지금 필요로 하는 갈등 해소를 위한 방안을 찾는 거죠. 그죠? 예, 어떤 방법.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그림에 거꾸로 들어가서 이 대상 이 뒤에 있는 여러 성격 이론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 이제 미술 치료가 나오게 된, 즉 그림 검사가 시작하게 된 배경은 이제 프로이드의 정신분석 이론을 지난 시간에 조금 얘기하면서 그림 예로 든 게 해를 제가 예를 들었어요. 기억이 나실 거예요. 마지막에. 그래서 이 따뜻함을, 그림에 해가 보였다는 것은 결국 따뜻함을 원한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 따뜻함이 주는 의미는 뭐냐? 결국 이 내담자가 필요로 하는 따뜻함을 간절히 바래서 그림에 나타냈지만 결국 지금은 어떻다고요? 예, 지금은 따뜻함을 원한다. 결국 따뜻하지 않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 따뜻하지 않다. 그래서 요 일련의 과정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 일련의 과정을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결국 끝에 잘 안 보이는데, 예, 5번. <clears throat> 그림 하나만 평가한다는 것이 아니고 대상을 그림을 통해서, 여러분의 위치는 지금 어딘가요? 네, 여기 있겠죠. 그죠? 여러분은 이제 그림을 보는, 아이고 너무 세게 그렸네. 부드럽게, 네, 부드럽게 대상을 바라보고요. 그런데 대상의 그림을 보는 것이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그림 속에 있는 대상의 욕구는 무엇인가, 그리고 그 욕구는 어떻게 표현이 되었는가. 결국 이거는 상징이죠. 네, 상징으로 어떻게 표현되었는가. 표현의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1학년 때 아마 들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 상징의 내용은 엄청 많잖아요. 그러나 이 상징 안에 들어가 있는 내용, 그 다음에 상징으로 표현된 겉모습, 그죠? 이 바깥의 모습, 결국 표현된 것, 바깥으로 표현된 거. 그러나 그 안에는 뭐가 있다? 안에는 무엇이 있는지. 하지만 여기 이런 내용들이 있지만 그림엔 또 형식이라는 부분이 있죠. 뭐 진하게 그렸는지 아니면 가볍게 그렸는지 아니면 약하게 그렸는지 아니면 뭐 선도 직선으로 그렸는지 뭐 곡선으로 그렸는지 뭐 여러 형태가 있을 텐데, 어쨌든 이 상징 표현 뒤에 있는 성격을 규정하는 이론을 여러분들이 조금 알아야 되겠다. 근데 이번 시간이 이 성격 이론을 공부하는 시간은 아니기 때문에 한 2, 3주차, 이번 주차하고요, 다음 주차 정도에 그 성격 이론을 얘기하면서 거기 그 이론별로 뭐 표현할 수 있는 사례들을 조금 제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한 거 조금 복습했는데요. 요 단계, 1단계 성격 이론, 그 다음에 그 대상, 그 다음에 대상이 그린 그림, 그리고 그림을 평가하는 요소들, 그 다음에 그 요소들을 통해서 우리가 최종적으로 그림 심리진단, 미술 심리진단을 통해서 얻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 결국 치료 목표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5가지의 과정을 여러분들이 이해해야 된다. <clears throat> 이 부분이 조금씩 뭐 용어상 개념이나 이런 게 틀릴 수는 있는데, 일단 제가 이번 학기 때 이 틀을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목차. 네, 지난 시간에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요. 오늘 제가 나눠드렸던 그 페이퍼는 3주차, 4주차까지 쭉 연결해서 볼 거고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이제 한 학기 동안 제가 나눠드렸던 그 수업 자료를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그 내용이 좀 많은 내용을 압축을 했기 때문에 그 내용을 좀 이해하기는 조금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그걸 제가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오늘은 주로 이제 사례를 조금 갖고 와서 이 과정별 범위와 역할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 시간 이제 프로이드 얘기했는데요. 예, 프로이드 다시 정리하면서 얘기하겠습니다. 프로이드는 결정론이다. 여기 제일 처음에 나와 있거든요. 네, 결정론. 결정론. 지난 1차 시에 조금 설명드렸는데, 결국 당신, 당신의, 아니면 나, 아니면 우리의 현재는 언제 결정됐다? 네, 0세부터 3세 사이에 결정됐다. 즉 현재 나는 이 0, 3세 수준에서 결핍된 욕구로 인해서 여러분의 성격이 결정됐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 욕구의 부족은 결국 고착이 되었고, 그리고 그 고착된 것으로 인해서 당신의 성격이 발달된다. 그런데 프로이트는 심리성적 발달 단계를 가진다고 그랬어요. 심리성적 발달 단계. 그래서 이 심리성적 발달 단계에 따라서 성격이 각 단계별로 결핍된 욕구에 의해서 고착이 되면 이제 성격이 현재 성격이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는 결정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결정론 밑에 보시면 이제 성격 구조론이라는 게 있죠. 이게 첫 번째는 결정론, 두 번째는 성격 구조론. 이거는 심리학 개론 시간에 조금 설명드렸는데요. 크게 슈퍼에고가 있고, 슈퍼에고, 그 다음에 에고가 있고, 그 다음에 이드가 있고, 예, 이렇게 있다고 그랬죠. 근데 이게 이제 나중에 또 제가 이제 이 구조론에 따라서 이제 그림에도 되게 명확하게 나오는 그림들이 있거든요. 네, 그때 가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내 안에 세 명이 있다라고 제가 설명을 했었을 거예요. 내 안에 세 명이 있다.
자, 여러분의 현재는 누굽니까? 네, 이고 혹은 에고라고 그러는데 현재의 나죠. 그리고 이 현재의 나는 현실 세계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살고 있는 현실 세계. 그리고 이 현실 세계는 현실의 원리에 입각해서 이 현실 세계에 여러분들이 살고 있다. 그리고 이드는 뭡니까? 이드는 욕구의 나죠. 욕구의 나. 결국 이 욕구의 나는 어느 세계에 살고 있다? 네, 쾌락의 세계에 살고 있다. 그리고 어떤 원리? 예, 쾌락의 원리에 의해서 이 세계 안에 내가 존재한다. 그리고 슈퍼에고는 뭡니까? 도덕적 자아 혹은 나죠. 도덕적 자아 혹은 나. 결국 여러분을 감독하는 감독관이죠. 혹은 검열관이라고도 합니다. 여기서 이제 관이 중요한데요. 이제 바라본다. 즉 슈퍼 에고라고 하는 거. 우리가 보통 이제 감독관이라고 하면 이제 supervision, supervisor라고 하거든요. 예, supervisor. 예, 위에서 바라본다. 이렇게 감독하는 거죠. 예, 이렇게 봐서 누가 누가 잘하나 못하나 이렇게 보는 건데, 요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그 그림에서 여러 형태로 좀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 구조를 좀 여러분이 그냥 단순한 구조이긴 한데 요 구조가 또 그림에 또 표현이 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이제 잘 알고 있어야 되는데, 결국 이 세 사람의 자아가 똑바로 이제 균형을 찾기가 굉장히 쉽다? 어렵다? 네, 어렵죠. 균형 찾기가 매우 어렵죠. 어렵다. 그래서 이 세 개의 역할, 결국 이 균형을 찾고 이제 밑에서부터 올라오는 욕구를 에고가 받아줄 것인지, 아니면 슈퍼에고가 누르는 <clears throat> 압력에 이제 굴복해서 이들을 누를 것인지. 이 에고는 항상 고달프죠. 그죠? 네, 내가 배고프면 먹어야 되는데 내가 할 일이 있고, 아니면 수업 중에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생리적 욕구를 참아야 되고, 아니면 난 놀고 싶은데 공부를 해야 되고, 뭐 등등등 욕구 중심, 쾌락의 원리에 살고 있는 이 쾌락세계에 살고 있는 나의 욕구를 계속해서 들어줄 수는 없죠. 그리고 그거를 바라보는 이 도덕적 자아는 양심적 자아라고도 하는데, 보통은 이제 여러분의 아버지나 선생님 등을 통해서 이 도덕적 자아가 형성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슈퍼에고가 여러분들을 계속해서 누르게 되면 이제 여기서는 이제 위에서 누른다. 그래서 이제 압력이 생기죠. 여기 위에서 누르기 때문에 압력이 생겨요. 그러면 압력에 의해서 결국 원하는 거, 이드가 원하는 것을 다 할 수 있습니까? 에고가? 할 수 없죠. 100% 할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이 감독관이나 검열관이 결국에는 압력을 통해서 아니면 거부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못하게 됐을 경우, 그죠? 예, 이 못하게 됐을 경우에 이제 고착이 생기고 원망이 생기고 그리고 불안이 생기고 분노가 생기고 공포가 생긴다고 보는 거죠. <clears throat> 이제 굉장히 좀 성격을 이제 프로이트가 성격 구조론을 얘기하면서 그 이전에는 이렇게 성격을 세 개의 구조로 나눈 사람이 없었어요. 그래서 프로이트 이후에 이 성격 구조론이 굉장히 센세이셔널 했었는데 지금도 비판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프로이트의 이 성격 구조론으로 인해서 이제 심리학적인 발전이 있었고, 이제 심층 심리학이라고 하는 거, 이제 심층 심리학이 또 발전을 하게 되죠. 사실 이 성격 구조론 안에 있는 세 가지의 성격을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나요? 예, 눈으로 보긴 좀 어려운데요. 사실 그 사람의 행동이나 언어, 비언어 등을 보면 대충 이 사람이 대략 어떤 성격을 갖고 있는지 우리가 볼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과학적으로 증명하기가 상당히 좀 난해해요. 과학적 증명이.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세 번째로 강조할 건데, 이제 꿈. 꿈에 이러한 그 원하는 것이 결국 그 슈퍼에고의 어떤 압력이나 거부 등을 통해서 이루어지지 못할 경우 그 원하는 것이 이제 꿈에 나타난다라고 하는데요. 결국 제가 이제 꿈은 뭐라고 그랬다? 이제 상징이고 그림이다라고 지난 시간에 설명을 했었죠. 굉장히 어떻게 보면 간단해요. 원하는 게 있었는데, 내가 원하는 게 있었는데, 예, 여기 있죠. 원하는 거. 네, 원하는 게 있었는데 결국 그게 실현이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예, 실현이 됐으면야 뭐 전혀 문제가 없었죠. 하지만 실현이 되지 못했기 때문에 그 못한 것이 저 깊숙이 들어간다고 했어요. 예, 깊숙이 들어가서 결국 그 무의식에 갇힌다. 그래서 이 무의식을 우리가 뭐라고 그런다? 실현되지 못한 욕망의 저장소라고도 해요. 예, 욕망의 저장소. 그래서 이것이 에고나 현실 세계, 현실의 원리에 의해서 굉장히 이제 닫혀 있는 거죠. 닫혀 있지만 어느 순간에 이 무의식, 결국 이 고착이라든지 원망이라든지 이 분노, 이게 어느 순간에는 튀어나오게 된다. 어느 순간에. 무언가를 봤을 때, 아니면 이걸 우리가 트리거라고 하는데 방아쇠라고 그러죠. 이 방아쇠가 건드리게 되면 이제 판도라의 상자가 열리게 되는 거죠. 갑자기 화를 내거나 갑자기 슬퍼지거나 갑자기 불안이 감돌거나 하는 이런 이제 저항이라고 하는 것들이 무너지면서, 방어 기제가 무너지면서 이런 자신의 욕망이나 원하는 것들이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림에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찾아야 되는데, 이렇게 그 나의 고착과 원망과 불안이, 분노와 공포가 이제 어떻게 그림으로 나올 것인가. 그거는 지난 시간 이제 마지막에 얘기했던 이제 키가 있었죠.
해를 제가 얘기하면서 나온 키, 아까 제가 좀 전에도 설명을 했는데, 예를 든다면 따뜻함, 따뜻하다라고 하는 거 다시 반복합니다. 결국 따뜻함이 표현됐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따뜻하다고요? 예, 지금 따뜻하지 않다는 거죠. 지금 춥다. 대략 이제 상대성에 따라서 생각하면 조금 쉬울 수도 있어요. 뭐 다 그런 건 아닌데 어쨌든 따뜻함을 표현하는 그림은 결국 지금 현재 상태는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이 want가 나온다라고 할 수 있어요. 이 want가. 그래서 우선 프로이트의 관점에서 그림을 본다면 우선 프로이트는 결정론을 이야기했고 성격이 세 가지로 구분돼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의식과 무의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그 무의식에는 지금 제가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실현되지 못한 욕구의 저장소다. 욕망의 저장소다. 이 정도로 정리하면 굉장히 이해하기 쉬울 거예요. 그러면 이 욕구의 저장소가 터져버려서 아니면 그 욕구의 저장소가 이 저항이라고 하는 방어기제를 뚫고 나와야 되는데 이걸 나오지 못하게 되면 갈등이 생긴다고 그랬죠. 예, 갈등이 생깁니다. 여러분 생각하면 뭐 쉬운 거 있죠. 뭐 친구 관계나 아니면 부모님이나 아니면 뭐 잘 아는 사이에서 굉장히 이제 갑자기 화가 나거나 아니면 관계가 좀 나빠지거나 할 경우에는 이런 욕구 실현이 조금 원활하게 해소되지 못한 부분이 있어서 생길 때가 많아요. 그러면 결국 소통에 있어서 상대방의 그 욕구에 대한 배려도 상당히 중요한 거죠. 뭐 자세히 얘기하면 끝도 없기 때문에 일단 요 정도 이야기하고요. 그 이후 얘기하겠습니다. 여기 조금 정리를 좀 하고요. 잠깐만요. 네, 제가 좀 지웠습니다. 그래서 아까 설명드렸던 결정론 확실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성격이 구조화돼 있다. 성격 구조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꿈, 상징 이걸 얘기했고요. 여기는 지금 안 나와 있는데요. 예, 여기 성격 구조론 밑에 여기에 이제 꿈을 좀 여러분이 집어넣으세요. 그리고 네 번째로 이제 의식과 무의식이다.
우선 그 뭐 모든 교재에서 이제 설명하는 의식과 무의식의 그 도식화된 그림은요, 이렇게 돼 있어요. 보통 이제 이렇게 빙산이 물 위에 이렇게 떠 있다 그러면 뭐 95% 이상은 물에 이게 바닷속이다. 바닷속이다. 그다음에 여기는 뭐 공기다 라고 하면 이 바닷속에 감춰진 보이지 않는 부분이 무의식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부분이 의식이고, 그 다음에 여기 이 부분이 중요한데요. 이 부분을 좀 크게 확대해 버리면 빙산이 이렇게 있고 이제 파도가 이렇게 친다고 가정하면 이렇게 파도가 파동치는 부분이 있잖아요. 여기는 의식이고 여기 무의식이다. 그럼 여기 파도가 치는 부분은 의식이 보일 때가 있고 의식이 또 갇혀질 때가 있고 그 다음에 무의식이 살짝 보일 때도 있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프로이트가 뭐라고 그랬냐면 여기는 전의식이라고 그랬어요. 일단 여기까지 1차시를 마치고요. 다시 2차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